오, 진짜 있다, 모르쿠스.
진정 날 위로하는 건 너희들뿐이구나.
쳐봐도 돼요?
어.
일단 모여가지고 같이 치죠.
다, 다 안 오셨나?
다들 오시면.
네네.
네.
쿠구님 유튜브 썸네일 우주 최초 차원석 점령 <laughs> 하시죠?
어, <laughs> 좋은데요.
<laughs>
진짜 우주 최초다. 최초라니. 사실 나는 길드장 할 생각도 없었는데.
아, 지금 원래 그 뭐지? 나이트 길드였다가 그
아,
길마, 하, 아, 길마가 박스가 게임하더라고요. 근데 하루하고 접속을 안 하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음.
저도 그래서.
나의 사랑스러운 거미들아, 어서 나오거라.
저 저는 원래 영웅 길드였다가 어 그랬어요?
어, 저도.
어 그런가?
네.
맞나? 그 거푸님도 나가고 다 나 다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그
어, 전 여기가 처음인데 인연인가 봐요.
그냥 잠 반잠수 길드였어요, 영웅 길드는.
다 오셨나?
영길드도 다 오신 것 같아요. 트라이 하시죠?
좋은
가보시죠.
네.
고고!
먹잇감인걸.
보고,
얘들아, 잠시만 기다리거라.
이게 스킬이 아팠던 것 같아 가지고 스킬만 방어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막 전기 장판 이런 거 나오던데. 그거 다 분산하시면 되는 건가요?
네.
어, 이거 몇 번 안 잡아봐서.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오,
아 이렇게 타겟이 잡히는구나. 타겟 잡히신 분들이 좀 빼주시면 되겠네요.
네. 뭔가 이 번개라서 뭔가 왼쪽에 이 네, 네 개의 기둥들이 뭔가 피뢰침 역할을 하지 않나.
네.
그 멘트 할 때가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공격할 때 말고,
음.
네네.
뭐라 말할 때 이 기둥 뒤로 숨으면은 막아져요. 그
아,
음.
기술이.
어 이거, 이거, 이거.
그래서 그 탐사 코덱스에도 있어요.
아. 이거 타이밍 때 혹시 한번 말씀 주시겠어요?
뭐, 세 번인가 다섯 번.
저 이거 몇 번 안 와봐가지고.
네.
음, 네.
근데 저희 인원이면은 그냥 그 기준으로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냥 잡네요. 예.
네.
이십, 이십 퍼센트 깠음.
원딜분들만 피 관리해 주시면.
탱커가 난가?
네 지금 이거 스킬 방어요. 워리어들은 이 정도 딜은 괜찮네요. 이게 변신.
지금 우리 거의 다 양손검이네요.
네.
딴검 쓰시는 분 없죠? 아예. 딴검 왜 이렇게 인기가 없지?
딴 아 딴 검도 있나요? 단검 단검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단검, 단검.
안건, 검은.
단검이 검 두 개 들 수 있잖아요.
단검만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예. 전 그, 그게 싫어가지고 안 했거든요. 왜냐면, 어, 장검이랑 단검은 아이템 두 개 만들어야 되잖아요.
음. 네. 그쵸.
그게 너무 조금,
그쵸. 저 그래서 석궁하려다가 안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두 개 드는 건 좀 이게 메리트가 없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
<laughs>
그죠?
전 처음에 트로이얼 트로이얼 할 때 그 보스 하나 잡잖아요, 오크 보스. 그거 어떤 무기로 해도 못 깨지는데 양검으로 깨지길래 양검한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요, 요거다, 요거, 요거.
그게 막
기둥 뒤로, 기둥 뒤로. 이거죠?
어, 기둥 뒤로, 기둥 뒤로.
어, 맞는데?
에이.
턴이구나.
어?
이게 방어도 안 되
좀 더 자, 더, 더 피해야 되나?
다 꼈 다 낚였고.
<laughs>
<laughs> 아니요, 이거 상자 퀘스트도 있어요.
벌칙 벌칙 와.
그거 다 깼는데. 한번 다, 다, 이따 한 번 더.
어. 어 죽으셨다. 확실히 원거리 분들은 피가 적긴 하구나. 그리고 그것도 좋은 것 같
어제, 음, 어떤가요?
음. 먹티 안 되게 보스 보스 잡으면은 길드로다가 아이템 들어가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데 그것도 잘 된 것 같아요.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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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 다시, 다시, 다시. 아! 어?
어, 맞는데?
그 전 전체 타겟팅 같은데요?
<laughs>
이거 막 막기도 안 되는데요?
<laughs>
한 번 낚시했는데요.
예, 맞기도 안 돼. 그냥 맞아야 된다.
네.
이거 그럼 분배는 어떻게 할까요? 이거 참여자 우선 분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리니지류 이런 걸 많이 안 해봐가지고.
네.
아,
근데 어차피 이거 템이 다 법 법사용이더- 법사 힐러인 거일 거예요.
다르신, 아, 아, 좀 필요하신 분들 우선으로 입찰하시고 참여 우선으로 할게요.
네. 저희 길 길드에도 그거 아직 분배 안 된 거 회고록 많아 가지고.
네, 그거, 네, 그거 있으니까 그것도 아까 열 시에 이제 분배하겠다고 표현을 하긴 했거든요.
네. 음음.
다들 열 시 오시면은 분배를 하죠.
네.
이거는 여기에 참여하신 분들께 분배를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네. 이 힐러분들은 키우기 어려우니까 밀어주셔도 크게 뭐 없으실 테스트라서.
음. 아, 근데 지금 힐러분이 계신가요?
한 명 마법봉 누가 들고 계신 거 봤었는데. 어 우리 힐러라는 아이디도 있지 않나요?
진짜 귀하다. 그랬나?
아, 네, 한번 본 것 같은데.
그죠. 힐러라는 아이디 하신 분 나가셨나? 아 있네요. 세계 사막에서 사냥 중이네요.
어.
거의 다 잡아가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그분이 아까 그 뭐야, 회고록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네. 어 뭐 막 떨어지긴 하네.
예.
오, 오, 바람실.
어, 뭐 나, 뭐 나왔나요? 왜 난 안 보여?
바람실 많이들 필요하시지 않나?
예.
오,
장군분들이 이제 파란색 만드실 때.
오, 회고록 근데 와, 멋있게 뜬다. 아이템이 이렇게 떠요?
도나 없으면 뭐지?
뭐야, 이거? 기업 표시가 뜨는데? 권한 없, 저도 귀한 옷,
듀마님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뭐.
아이 예 누가
뭐야.
아, 자동차 왕님이 획득하셨고,
먹어도 네.
음.
누가 먹어도 일로 들어와지더라고요.
어, 근데 아이템 되게 멋있게 떨어지네요.
길드 길 길드 분배. 길드 분배에 떨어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